오늘은 성 스테파노 축일 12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시편 119편 복음서는 마태복음 23장 37절에서 39절 김진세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보완하소서, 주리를빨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그리 영원히 아멘 시편 백니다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기쁜 노래 부르며 그분께 나아가거라. 주님은 하느님 알아 모셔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감사기도 드리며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 노래 부르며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주님 어지신이 감사 기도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니 그미쁘심 대대 이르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1편 119편 당신의 언약을 온전히 사랑하여 내 영혼이 그것을 지키리이다. 나의 모든 행실을 보고 계시오니 당신 법령, 당신 언약을 지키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태복음 23장 말씀 이루살렘아, 이루살렘아, 너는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에게 보낸 이들을 돌로 치는구나. 암탉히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를 모으려 했던가. 그러나 너는 응하지 않았다. 너희 성전은 하느님께 버림을 받아 황폐해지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미 받으소서. 하고 너희 입으로 찬양할 때까지 너희는 정녕 나를 다시 보지 못하리라. I'm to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절망하던 우리를 구원하신 하느님께 돌아가는 일이 첫 걸음입니다. 살다 보면 의견과 주장이 대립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내가 참 신앙 속에 있고 하느님의 통치 가운데 속하기에 나와 대립하는 의견이나 태도에 의문을 표하고 쉽게 동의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과 생각을 부드럽게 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아기로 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우리 모습으로 내려오심을 감사합니다. 당신의 처지와 입장을 버리고 낮은 곳으로 임하신 주님. 오늘을 사는 당신 자녀들에게도 당신 마음을 배우게 하소서. 서로의 입장과 견해를 내려놓고 진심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보게 하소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다양한 모습으로 역사하시는 주님 마음을 깨닫고 한 마음 한 목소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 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폰티오빌라도 치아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quinque solio teo pie muriamque lasoso moreo pro se qui esus est est queso salvatio scientur et dop absiu Je t'aime, Je t'aime, 영광의 주하느님 첫 순교자 스테파노가 죽임을 당할 때에 하늘을 우러러 성부 오른편에 계신 예수께 자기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도 우리를 해하려는 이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항상 잃지 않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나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교구 주교 선출 위해 기도합시다. 복음의 능력을 지닌 당신의 거룩한 백성을 새로운 주교로 선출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주님을 따르며 복음이 영혼을 살리는 능력을 믿게 하옵소서. 또한 인격적으로 잘 준비되어 믿음은 있으나 그릇된 인격을 가진 자가 아니라. 이름을 따라 하느님께서 인정하는 아름다운 성품을 간직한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당신의 일꾼은 온유해 해야 한다 하셨사오니, 교회와 사회 선교기관, 모든 신자들을 바른 진리 가운데 온유한 성품으로 잘 지도하며 가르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성당 건축을 기도합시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의 마음의 위로와 세상의 평안을 속히 찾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시어 주를 찬양하며 섬기게 하소서. 봉사하는 이들의 헌신과 정성과 생각들이 일치하고 훌륭하신 건축사님과 협력하여 안전한 주님의 집이 완성되게 하소서. 아름다운 최상의 성전으로 만들어 세대들이 줄을 이어 넘쳐나는 기적을 만들게 하소서. 부디 교회 건축 과정에 함께 하셔서 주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믿음을 굳세게 하시고 막다른 곳이라 생각될 때그 너머를 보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소서. 주님이 절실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열정을 주소서. 작고 연약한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사랑으로 고단함을 풀어 힘내게 하시는, 기도합시다. 주하느님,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녀, 곽종손, 보네퍼 형제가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아시나이다. 비오니 형제가 세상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진리를 따르므로 세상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진리를 얻게 하소서. 또한 형제를 도우시어 신앙을 지킬 힘을 주시고 원대한 희망으로 힘차게 살아가며 실패의 경험도 새로운 출발의 기회로 삼게 하소서. 우리의 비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더욱 다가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당신 뜻에 따라 살아갈 용기를 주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도구로 쓰임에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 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쉽게 아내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별.